그만하시고 조용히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소서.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듣는다고 하신 주님, 주님의 선한 뜻을 받기 원합니다. 란신신시폴라얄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귀신을 쫓고 병을 고쳐라. 이것이 구원사역이고 이것이 천국사역이다. 이것이 해방사역이다. 주님이 하신 일을 발자취를 따라. 많은 이들이 비웃을지라도 조롱할지라도 너희는 주님의 한 일을 하라. 그자가 나의 나라를 차지하리라. 영원한 유업을 차지하리라. 많은 이들이 주여 주여 하며 영의 세계를 거부하고 있다. 그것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다. 나의 길이 아니다. 성령님께서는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 시간 간절히 그분을 찾아 귀신이 떠나고 병이 고쳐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일어나셔서 두 손을 높이 들고 눈을 감고 그분을 말씀에 응해달라고, 이 시간에 그 말씀에 응해달라고.
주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주님의 구원사역, 우리 삶 속에 우리 산에 귀신이 떠나고 병이 고쳐지게 지금 이 시간 주님이 하신 일을 성령을 통해서 행하옵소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자들과 방송을 보면서 있는 자들, 해외에서 방송을 보는 자들, 지금 이 시간 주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말씀이 실제 증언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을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귀신이 떠나게 하옵소서. 저희 몸과 생각과 마음속에 역사하는 귀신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또한 병이 떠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이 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호흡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 아버지, 주의 성령이 임하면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되게 한 귀신과 병이 떠나게 하옵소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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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은 다 드러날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한다. 귀신들은 다 결박될지어다. 병마들은 다 결박될지어다. 드러날지어다. 지금 드러날지어다. 드러날지어다. 일곱 길로 떠날지어다. 일곱 길로 떠날지어다. 주님께서 명하신다. 이제 소리치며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더러운 악한 원수는 드러날지어다. 병마의 세력, 병마의 세력, 귀신의 세력, 결박, 결박, 결박. 이제 소리치며 소리치며 떠날지어다. 주님께서 명하신다. 소리치며 떠나라.
란신신시 볼라얄라. 내가 너를 잡고 있는 악한 원수를 지금 결박하리라. 네 생각을 잡고 있는 악한 원수를 결박하리라. 네 마음을 잡고 있는 악한 원수를 결박하리라. 귀신이 떠나고 병이 고쳐지는 말씀이 응할지어다. 말씀이 응할지어다. 그 악한 원수 이제 소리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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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날지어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채워주소서.
란신신시 볼라야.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하리라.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하리라. 병마의 세력이 드러날 것이다. 병마의 세력이 분리될 것이다. 병마의 세력이 분리될 것이다. 너의 지금 병마의 세력이 지금 드러나리라. 이제 소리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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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란신신시 볼라야.
기름 부으소서.
너를 짓누르고 있는 악한 원수, 더러운 귀신 지금 결박되리라. 드러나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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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떠날지어다. 소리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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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날지어다.
오시어 기름 부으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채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기름
은혜 베푼 주님.